하나님이 가증하게 보는 죄악들이 몇 가지가 있죠. 그 중에 가장 성경에 빈번하게 나오는 죄악은 이것은 자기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인간적인 측면에서는 교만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항상 어디에 능하냐면 자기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는 것에 아주 용해요. 이게 인간의 타락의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그 기도의 뿌리를 아주 깊이 들여다보면 이것이 다 모두 자기의 욕심이고 욕망이에요. 이것을 우리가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믿지 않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우리가 믿음이 깊어지고 믿음의 시간이 오래되면 될수록 그 안에 욕심이 들어와서 자기의 욕심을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고자 하는 그런 욕망으로 가득 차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은 하나님의 언약궤를 이렇게 몰고 오는, 가지고 오는 과정 속에서 그 언약궤를 그동안 지키고 있었던 사람이 그 자리에서 즉사하는 아주 충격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언약궤가 기럇 여아림에서 다윗성으로 옮겨지는 장면인데 바벨론의 언약궤가 빼앗겼죠. 이 언약궤라고 하는 것은 지성소 안에 있던 천사의 그룹으로 덮여 있던 곳이었습니다. 그 나무 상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아주 상징적인 기물이죠. 이것은 아무나 보지 못해요. 대제사장이 1년에 단 한 번만 볼 수 있는 그 지성소 안에 들어가 있던 것이 언약궤인데, 이 언약궤를 블레셋에 뺏긴 지 100년 만에 이제 이 언약궤를 다윗이 예루살렘으로 옮기려고 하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러니까 다윗도 온 힘을 다해서 아주 조심해서 성대하게 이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으로 가지고 오는 그 준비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1절을 보니까 여기에 동원된 사람이 몇 명이었습니까? 3만 명이었더라 이렇게 되어 있죠. 그러니까 3만 명의 사람을 동원해서 엄청난 준비를 한 것입니다. 거의 국가 행사 수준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언약궤를 가지고 오는데 얼마나 신경을 썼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런데 수레에 싣고 다윗성으로 오고 있는데 다곤의 타작마당이라고 하는 곳에서 어떤 이유로 소가 뛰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소가 딱 뛰는 것을 보고 그 순간 언약궤가 흔들리는 걸, 이것을 보다 못해서 이 하나님의 거룩한 언약궤가 더러운 땅에 떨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손을 들어서 하나님의 언약궤를 탁 붙잡습니다. 이것은 사실 칭찬받아야 될 일 아닐까요? 근데 하나님이 그 잡은 웃사를 그 자리에서 죽여버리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죽여서 이 일로 그 지역의 지명이 바뀌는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요? 하나님의 언약궤가 땅에 떨어지지 않도록 붙잡은 사람을 하나님이 칭찬하셔야 할 것 같은데 칭찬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즉사시킨 하나님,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언약궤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은 레위인만 잡아야 하는데 웃사는 레위인이 아니었다, 그래서 죽었다라고 말하는데 웃사가 레위인이었는지 아니었는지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아요. 웃사가 왜 죽었을까요? 이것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는 것인지 우리가 오늘 붙잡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단서는 본문에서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언약궤는 역대상 15장에 보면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이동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하나님의 율법이에요. 나의 법궤는 고핫 자손이 어깨에 메고 이동하라. 그런데 오늘 이 사실도 다윗도 언약궤는 메고 이동해야 한다는 것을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2절 보십시오. 다윗이 일어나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과 더불어 바알레 유다로 가서 거기서 하나님의 궤를 메어 오려 하니. 그러니까 메고 이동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윗도 모르지 않았던 거예요. 그런데 어떤 이유에서든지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올 때에 메어야 할 궤가 어떤 형식으로 나오고 있습니까? 수레에 실려서 나오고 있는 거예요. 3절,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 새 수레를 모니라. 이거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이것은 충분히 우리가 유추할 수 있는 것이, 웃사와 아히오가 특별히 자신들이 제작한 새 수레로 모셔야 합니다. 이런 유세가 있었다고 봐야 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하나님의 언약궤를 잘 모셨으니까 우리가 언약궤를 모실 때 특별히 만든 수레가 있다는 거예요. 여기에 반드시 모셔야 됩니다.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궤를 지켰으니까 이 궤를 모시는 것도 우리 방식으로 해야 한다. 그러니까 다윗도 이 권위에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3만 명의 성가대가 있죠. 3만 명의 수많은 성가대가 있고 그 앞뒤로 군인들이 에워싸고 있고 이것을 구경하러 나온 수많은 인파가 있었을 것입니다. 이 인파가 딱 나오는데 지금 웃사와 아효의 위치가 어디입니까? 4절 그들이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하나님의 궤를 싣고 나올 때에 아효는 궤 앞에서 가고, 그 궤 바로 앞에 누가 있는 거예요? 아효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풍당당하게 지금까지 언약궤를 보호하고 이것을 준비한 사람이 누구인가 보라. 그리고 언약궤 앞에 자기가 서 있는 것입니다. 엄청난 인파 앞에, 그리고 또 뒤에는 누가 있어요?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언약궤 뒤에서 언약궤를 내려다보면서 아주 위풍당당하게 걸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날의 주인공은 언약궤가 돌아오는 하나님이 아니었고 누구였습니까? 웃사와 아효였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갑자기 소가 뛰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소는 말이 아니에요. 온 힘을, 온 몸을 다 들어서 뛰는 그런 동물이 아닙니다. 실제로도 여기에 쓰인 뛰었다라고 하는 단어는 움찔거렸다라는 거예요. 살짝 들렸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 들리는 것을 보고 기다렸다는 듯이 웃사라고 하는 사람이 손을 하늘 높이 뻗어서 궤를 탁 붙잡는 거예요. 이건 뭘까요? 쇼맨십이었어요. 소의 수레에 나귀, 소 수레 위에 언약궤를 딱 실었다면 그 당시에 많이 잡아도 1.3m예요, 높이가. 근데 소가 잠깐 움찔거리는 이것을 기다렸다는 듯이 하늘로 손을 높이 뻗어서 아이고 언약궤 이러면서 탁 잡았다라고 하는 것은, 이것은 언약궤를 보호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였어요? 쇼맨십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기가 언약궤를 보호하는 사람이다. 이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 순간 감추어진 욕망이 탁 튀어나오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이용해서 자신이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그 자리의 주인공이 되고자 했던 욕망이 스스럼 없이 튀어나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이것을 보고 있지 않았던 거예요.
언약궤 위에서 언약궤를 내려다보면서 손을 들어서 언약궤를 만졌던 웃사를 바로 죽여서 땅 아래로, 언약궤 아래로 내동댕이 쳐서 죽여버린 것입니다. 웃사의 행동 자체는 하나님을 향한 의로운 행동인 것 같고 하나님 앞에 칭찬받아야 할 행동인 것 같지만 하나님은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의 마음이 어떠해야 함을 알려주시는 사건이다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자신의 욕망을 절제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은 사람일수록 이 안에 계속 끓어오르는 하나님 힘과 욕심을 절제해야 합니다. 이것을 절제하지 않으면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방식이 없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힘과 자기 욕심으로만 하나님을 섬기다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는 단 한 발자국도 나아가지 못하고 죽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섬길 때 끊임없이 하나님만을 의지해야지, 하나님의 받은 축복이 많고 은혜가 많고 우리의 직분이 높아졌다고 해서 그것을 의지하고 내 욕심으로 나아갔다라고는 오늘날 우리도 하나님 앞에 웃사와 같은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하면 항상 내 뜻이 이기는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과 내 생각이 충돌하면 백전백패 하나님이 무조건 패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들에게 오늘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욕망을 십자가에 못 박고 끝까지 하나님만 바라보고 걸어라. 예수님께서도 누구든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아무도 나를 따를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욕망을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하는데 정말 천부적인 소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우리 지금 이제 특별 새벽 기도회가 끝이 나면 부흥주간이 시작되죠. 제 안에 어떤 욕망이 있을까요? 사람들이 많이 와서 부흥기간에 많이 와서 교회가 빨리 부흥했으면 하는 욕망이 있어요. 이 안에. 이 욕망이 어떻게 포장돼서 여러분들에게 설교로 나갈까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꿈을 우리가 빨리 이루어 드려야 합니다. 이렇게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바로 웃사예요. 이것을 항상 조심해야 합니다.
전도 축제를 하고 영혼 구령을 하는데 이 안에 목사의 야망과 욕심이 들어가 있을 수 있다니까요. 저는 항상 이것을 하나님 앞에서 제어하고 절제해야 돼요. 이걸 제어하고 절제해야 오는 그 한 사람이 불쌍하게 보이는 거예요. 오는 그 한 사람의 영혼이 귀하게 보이는 거예요. 아니면 물량화로 가고 수량화로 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는데 이 안에 자기 욕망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도 오늘날 웃사와 아효 같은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사업에 실패를 하고 우리의 가정이 점점 경제적으로 어려워져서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릴 것이 아니라 더 우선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슴 아파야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축복은 많이 받았고 하나님의 성령이 내 안에 거하에 계시는데 계속해서 나의 욕망이 강화되는 거예요. 나의 욕심이 계속 커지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님 앞에 안타까워해야 하고 이것을 두고 하나님 앞에 울며 기도해야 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 기간에 우리의 욕심이 다 사라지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뜻으로 포장된 그 욕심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욕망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이 다 사라져서 온전히 죄를 넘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런 믿음의 신실한 주의 백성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떡으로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자신을 절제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의 신실한 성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 앞에 주여 부르짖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